You're from Korea.
맞도록 잔뜩. And selamat tinggal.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야 되는데 배달을 오네요. 배달. 재밌죠? 오토바이 배달도 와요. 아니, 여기 누가 앉아있길래 이 사람인 줄 알고 motorbike 이랬어요. 그러니까 아닌데 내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았나 봐. 되게 뻘쭘해서 미안했어. 이게 내 거다라고 한 줄 알았나 봐요, 아마. 전망의 늪에서 빠져만 있기에 You like that, you like oh, 디디디 to the bang, we on the bang. 없이 오기로 했으면 시간 맞춰서 와야지. 잠시 일어서는 알지. 여기는 CCTV가 없으니까 맘대로 춤을 출 수가 있습니다. 기념관 입구 골목이 뭔 말이지? 여기 안까지 들어오는 게 아닌 거야? Hello. Hello. Where are you? Sorry, I don't speak Indonesian. Oh, your motorbike rental? Oh, this is me. Me. Transaction in my garage? I'm Korean actually. Garage? Where is garage? 방문도 안 잠갔는데 자기 창고에서 거래해야 된다고 일로 왔습니다. 타고. Selamat siang. This is Affandi Museum?
Iya, masih ambil tiket book area parkir.
Oh yeah. Hello. How much?
100.
I heard 50.
It's for local.
Huh?
For local.
Local?
Yeah.
아, foreigner is.
Yeah.
아, 외국인은 두 배구나.
Yeah. You from Korea?
Yeah.
Oh, cool. Chase this soft drink at the cafe.
Ah, one free drink.
Yeah.
Ah, okay. And what is this?
It's souvenir.
Huh?
Souvenir. Souvenir.
Souvenir?
Yeah.
Ah, okay.
Matur nuwun.
Oh, <laughs> that's good.
<laughs> Sami-sami. 역시 좋아해. 저 아저씨가 이제 아판디 아저씨고 뭐라 그럴까? 풍이 고흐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도 약간 괴인인 게 그냥 붓이 없어서 물감으로 그냥 슉 해봤는데 느낌이 너무 좋아. 그래서 그렇게 하고 손으로도 하는 게 내가 더 느낌이 있어. 그래서 뭔가 파격적인 시도를 많이 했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궁금했어요. 아, Matur nuwun. 물감 그 자체로 이렇게 짜서 그린 듯한 느낌. 초기작은 가족분들을 많이 그린 것 같아요. 이분이 유학 간다는 소식을 듣고 어머니가 너무너무 슬퍼가지고 방에 들어오는 모습을 이렇게 그렸다고 하네요. 고흐랑 비슷하다고는 하는데 이런 거친 물감 쓰는 스타일은 비슷할지 몰라도 뭔가 이 원색적인 색채, 화려함하고는 분명히 다른 색깔이다. 자기 스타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Fandi.
아, really?
Yeah, yeah, yeah.
And his wife. 본인의 전시관 옆에 이제 무덤이 이렇게 있네요. 놀랍다. 화가. I heard his wife is artist too.
Yeah, this the Afandi's wife.
This is her gallery.
This, yeah.
세 번째 갤러리는 아내분이고 저 왼쪽에 벽은 또 따님의 갤러리라고 하네요. 나는 이쪽이 더 고흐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에펠탑이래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아니, 나는 아내분 작품이 더 마음에 드는데? 이건 토바호수라고 인도네시아, 발리, 자바섬, 그리고 요쪽에 섬 하나 또 있는데 여기 끝쪽에 토바호수가 있어요. 그거랍니다. 이거 봐, 귀엽잖아. 아, 귀여워. 이런 그림 좋아해요. 이런 약간 하찮은 생김새. 왠지 이분은 따님의 의상을 되게 귀엽게 잘 만들어줬을 것 같다. 노트르담 앞에 남자래요. 근데 이 사람 그분 닮지 않았나요? 그 배트맨 비긴즈 나오는 마이클 케인 집사 아저씨 닮았죠? 닮았잖아.
아판디는 좀 더 어둡고 그런 것 같아요. 아판디가 보면 이미지가 굉장히 익살스러워요. 그래서 팜플렛 같은 것도 그렇고 사진도 그렇고 유쾌한 괴짜 노인이라는 이미지를 주는데, 이 그림을 막상 보면은 되게 좀 어둡고 외로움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고흐랑 비슷하다는 건 저는 그 아내분 그림이 더 비슷하다고 느꼈고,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밝고 뭔가 다정함이 느껴지더라고요. 반대극이 끌리는 것처럼 서로 달랐기 때문에 그렇게 아티스트로서 부부로서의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삶을 살고 가신 것 같아요. 두 사람이 같이 이렇게 나란히 잠들어 있는 모습도 그렇고, 이국의 여행자한테도 이름을 알릴 정도로 자신의 족적을 남긴 부분도 그렇고, 뜻밖의 인도네시아에서 아주 좋은 어떤 시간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은 이제 유니클로로 가야 돼요. 네, 바람먹이. 아래 아래 유정구 오조상요 신지태 맛이다요. 아니 47,000원짜리 자켓을 살 바에 <laughs> 차라리 여기로 오는 거예요. 제가 마음에는 드는데 47,000원. 아. 탑10이나 그 스파오도 봤는데 없어요, 없어. 아니 일단은 마음에 드는 걸 찾았어요. 찾았는데 이야, 바로 5만원. 47,000원에서 갑자기 3,000원 올라버리네. 이 가격표도 안 떼고 그대로 갑니다. 제가 이거 한때 유행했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와, 대박. 샤워하네, 샤워. 근데 너무 가깝다. 좀 위험하다. 갑자기 딱 서버리면 어떡하려고. 이것도 추억이다. 아이고. Pay now or later?
Borobudur.
Gate 1 보로부두르.
Yes.
Terima kasih.
One walk, two loket.
Terima kasih. 어디로 가야 돼? 표를 어디서 사?
북쪽 방향입니다.
북쪽 방향이라고? 아, 비 맞으면서 달리는 길이 굉장히 뭔가 자유로웠습니다. 전 사실 비 맞는 거 좋아하거든요. 비 오는 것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비 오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북쪽 방향입니다.
몰랐어요. 최근에 알았어요. 작년에 알았어요. <laughs>
Only just around the temple.
Up the temple.
Close.
Close, close.
Close.
아, 이게 그럼 얼마인 거야? 5만 5, 5, 7, 8, 8? 아슬아슬하게 safe 해가지고 가고 있는 길입니다. 아, 저는 그 위로 올라가는 티켓은 끝나가지고 저는 주위만 둘러보는 걸로 끊었어요. 저 맨 위에 있는 것들이 스투파입니다. 스투파. 72개인가 있다고 하고, 저 종 모양, 연꽃 모양 안에 불상이 각각 하나씩 들어있다고 해요.
요, 드디어 가까이서 보는구만. 432개, 432개랬지. 오기 전에 그 다큐멘터리를 하나 봤거든요. 저는 뭘 그래도 알고 보자 주의라 가지고. 이 사원을 만들었던 이유가 여기 오는 이런 뭐 순례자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순례자들에게 경외심을 주고 이 불교의 철학을 많이 널리 설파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기 이렇게 불상이 들어앉아 있는 자리가 불감이라고 하는데 저게 432개 정도 있대요. 불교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완전함, 어떤 진리에 관한 모양을 완벽하게 구축해 놓은 최대 규모의 불교 사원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전 공부를 하면서 생각해 본 건데 여기를 재밌게 보려면 이 벽화에 대해서 좀 알고 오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그저 바라만 봐도 살펴만 봐도 너무나 경이로운 구조물이긴 하지만 3km 정도 되는 길이라고 해요. 부처님의 일생을 쭉 기록해 놓은 거라고 하거든요. 룸비니 언덕에서 마야 부인의 겨드랑이에서 태어날 때부터 조각이 쫙 돼 있답니다. 재밌겠죠? 보리수 나무 아래서 일주일 동안 이제 고뇌하면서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그 순간도 그려져 있고, 그리고 원래 왕자였거든요. 왕자인데 이제 동서남북 사문을 왔다 갔다 하면서 네 가지 고통을 목격하고 깨달음을 향해서 떠나야 되겠다. 그래서 처자식을 떠나요. 뭐 그런 내용들이 쭉 적혀 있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알고 오면 더 재밌다. 저도 그림을 몇 개를 봐두고 왔는데 아쉽게도 올라가는 티켓은 없었습니다. 와, 못 보는 줄 알고 아쉬울 뻔했네. 여기 산스크리트어로 적혀 있다고 했어요. 이 글자인 것 같거든요. 추한 얼굴. 다들 이제 자기가 쌓은 죄악 때문에 얼굴이 일그러져 있다. 죄를 짓는 얼굴은 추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이 보로부두르 사원 자체가 원 형태로 완벽함을 상징한다고 해요. 원형적 세계관이라 윤회가 있잖아요. 인과응보라는 것도 있고, 그 학문적으로 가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관람은 이걸로 끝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이제. <laughs> 혼자서 이것저것 계속 보느라고 저 혼자 남았습니다. 여기로 원래 나가는 게 아니래요. 근데 special for you래. 저만 나가게 해준대요. 그래, 고맙다. 아.
Local 음식만 계속 먹어서 그런가 이제 고랭 고랭 안 먹고 싶고 그랭. 여기서 이제 점심을 먹고 가야 되는데 우동이 있어요. 우동. Wow. 그럼 짬뽕도 있지 않을까? 육수. 외국에서는 밥 먹고 나면 치우는지 놓고 가는지 그것도 좀 애매하거든요. 그럴 때 남들 놓고 가는 거 저런 거 보면 됩니다. 저기도 놓고 가고 저기도 놓고 가니까 나도 그냥 놓고 가야지. 우리나라랑 다른가 봐요. 우리는 다 직접 반환 투입 뭐야? 짬뽕! 찾아봐야지. 찾았습니다. 엄청 검색해가지고 4km 근처에 있대요. 아, 운전하기도 좀 피곤하고 그냥 내일 갈까 했는데 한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짬뽕 먹으려고 왔는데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파전도 있어. 원래 그 양이 작아서 메뉴 하나만 시키는데 무려 파전까지 하나 더 시켰습니다, 지금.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생각한 그런 맛일까? 라는 의문이. 근데 김치도 나오긴 나와. 맛있었으면 좋겠다. 비주얼 좋고, 그죠?
파전.
Terima kasih. 저 종업원분이 파전 이러고 주고 가셨습니다.